소민아, 머리 자르기 전에 한마디 해줘.
모르겠어.
응?
모르겠어.
오늘 노손민티비는 머리 자르는 티비야.
응.
한마디 해봐.
몰라.
머리 잘라서 더 예뻐질 거야?
음, 그렇겠지 아마도.
그렇겠지. 근데 소민이 노손민티비만 켜지면은 항상 얌전해지네. 평상시에는 엄청 까부는데 오늘은 얌전해지네.
그렇지.
그렇지.
아빠만 있으면 엄청
알았어. 머리 자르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좋아요. 그리고 뒤에 차. 음, 기분은 상쾌해요.
기분이 상쾌해?